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일 오늘은 이 비계 파이프를 설치하고 있네요. 이걸 설치하고 벽돌을 놓고 뭐 그렇게 작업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나하나씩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네, 비계 파이프를 벌써 다 설치하고 뭐 벌써 다 퇴근했네요. 저는 이제, 어, 외부 물청소를 싹 해놨습니다. 깔끔하게. 아, 이렇게 굉장히 깨끗하게 정리가 됐어요. 이렇게 제가 청소를 싹 해놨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제 실내도 대충 이렇게 청소를 깨끗이 해놨습니다. 이렇게 청소를 해놔야 다음 다음 공정들이 쉽게 빨리빨리 추진될 수 있습니다. 어이구, 이 새끼들. 아이고,
가만히 있어? 가만히 있어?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앉아.
아이고,
가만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애들이 무럭무럭 잘 크고 있어요. 이제 눈 떠가지고 잘 돌아다니네. 귀여워. 으, 애들이 아주 그냥 난리가 아니네.
밥을 얼마나 먹였으면 이 지랄이. 이 조그만 애, 이 조그만 애. 이 조그만 애 먹여야지, 이 조그만 애. 치가 들어가. 누워. 아, 누우라고. 응.
얘 조그만 애 먹어. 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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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. 아우, 내 손 찍지 말아라.
이천이십 년 칠월 십육일 여기 어느새 전기 배선 작업을 한 팔십 퍼센트 마치고 오늘은 이렇게 창틀을 열심히 끼우고 있습니다. 우리 배소장이 인상을 팍 쓰면서 잘 맞추고 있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. 이야. 하, 며칠 동안 비가 와서 우울했는데 오늘 날씨가 화창해가지고 저기 전망이 좋네요. 전선 많네. 여기는 계단 자리입니다. 여기는 깁스창 자리고요. 예, 이제 애들이 눈을 떠가지고 상당히 귀여워졌어요, 애들이. 어디 보자. 나와.